프리미엄 소고기 삼 종 세트 농협 한우로 즐기는 고급스런 한 끼. 지금 확인하세요. 호주 청정우, 입에서 사르르 녹는 감동. 소중한 사람 선물 고르는데 혹시 품질 걱정되거나 어떤 고기 살지 고민 많았지? 평범한 고기 선물은 이제 그만. 실망은 높. 이제 삼백육십오 홈프레시 프리미엄 호주산 소고기 선물 세트가 고민 싹 해결해줄 거야. 청정한 호주 대자연에서 건강하게 자란 프리미엄 소고기만 쏙! 입안 가득 터지는 부드러운 육즙과 환상 마블링은 덤! 등심, 채끝, 부채살, 갈비살 인기 사종이 무려 일 킬로그램. 온 가족이 배부르게 즐길 수 있지. 신선함은 기본! 점심 전 주문하면 다음날 바로 문 앞까지 슝! 급한 선물이나 모임도 걱정 끝! 이제 품질 걱정은 높! 최고의 맛과 신선함을 편하게 즐겨봐. 그럼 찐 후기 한번 볼까? 한 고객님은 마블링 예술. 입에서 살살 녹아요. 아이들도 냠냠. 다른 분은 이 퀄리티에 이 가격. 가성비 최고. 선물했더니 다들 난리 났어요 라고 만족했대. 빠른 배송 덕분에 급할 때도 걱정 없었다는 후기도 많았어. 최고의 맛과 감동을 선물할 삼백육십오 홈프레시 프리미엄 호주산 소고기 선물 세트. 지금 바로 만나봐. 대박! 입에서 살살 녹는 감동. 일 플러스 플러스 투뿔 한우이츠. 선물용 한우. 비싸게 샀는데 진짜 프리미엄 맞나? 걱정 많으셨죠? 받는 분이 와! 하고 감동할 선물 찾느라 머리 아프셨다면 이제 고민 끝! 한우이츠 일 플러스 플러스 투뿔 한우 선물 세트가 바로 그 해답이에요. 마장동에서 직접 고른 최고 등급 일 플러스 플러스 투뿔 한우만 쏙쏙. 눈으로도 보이는 미친 마블링에 입안 가득 퍼지는 깊은 풍미. 진짜 대박이에요. 부드러운 육질은 기본, 신선함까지 완벽 보장. 명절이나 특별한 날, 소중한 분께 드리는 선물이 그냥 고기가 아니라 진짜 감동이 될 수 있도록 고급 부직포 가방에 정성 가득 담았어요. 구이용으로 딱 좋은 부위 구성은 받는 분 만족도 이백 퍼센트 보장. 한우이츠는 최고의 품질로 당신의 마음을 전해드린답니다. 실제로 한우이츠 선물 세트 받은 분들 반응이 진짜 폭발적이에요. 포장부터 고급지고 고기가 입에서 살살 녹아요 하는 후기가 넘쳐나고요. 심지어 택배 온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든다고 하셨대요. 시부모님도 고기 상태 최고라며 극찬하셨다는 분도 있어요. 최고의 품질과 감동을 선물하고 싶다면 한우이츠 일 플러스 플러스 투뿔 한우 선물 세트로 소중한 마음을 전해보세요.
대박 감동! 농협 일 등급 한우 삼 종 선물 세트 소중한 분께 드릴 선물. 어떤 한우를 골라야 할지 고민됐죠? 혹시 품질이나 신선도 때문에 실망할까봐 걱정했다면 이제 그만! 여기 주목! 농협 안심한우 일 등급 등심 오백 그램 채끝, 삼백 그램 안심 이백 그램 선물 세트가 모든 고민을 싹 해결해줄게요. 농협의 엄격한 기준으로 선별된 일 등급 한우만 쏙쏙 담아 믿을 수 있는 품질과 신선도는 기본이죠. 등심, 채끝, 안심의 황금 비율 일 킬로그램 구성. 어떤 미식가도 엄지척 할 최고의 맛을 선사한다고요. 고급미 뿜뿜 채반 포장에 쇼핑백까지 완벽 준비. 받는 분께 품격 있는 감동을 제대로 전할 수 있어요. 신선한 냉장 상태로 바로 배송되니까 집에서 최상의 맛을 편하게 즐겨봐요. 실제 후기들 보니까 난리 났던데? 아이스팩 덕분에 신선하게 도착했고 고기질이 너무 좋아 입에서 살살 녹아요. 고급 포장과 쇼핑백까지 완벽해서 예비 시부모님께 드렸는데 정말 좋아하셨다는 감동 후기도 넘쳐난다고요. 농협 안심한우 일 등급 선물 세트로 소중한 분께 잊지 못할 감동과 최고의 맛을 선물해보세요.